꿍찌야, 타투 손 위에 앉으면 어떡해. 타투 형아 손 <laughs> 위에 왜 앉아? 어떤 장난치게요? 타투한테 내가 만약에 까꿍이가 좀비가 된다면? 약간 이런 거. 타투 화났어. 타투야, 엄마가 만약에 좀비가 돼서 널 뜯어먹으려고 하면 가차없이 날 뜯어먹어주길 바래. 어? 타투야, 엄마 목부터 뜯어먹어야 된다. 알겠지? 예뻐요. 우리 새끼. 아까처럼, 어? 엄마가 만약에 좀비가 돼서 타투를 이렇게 물어뜯는데, 이런 것만 하면 안 돼. 알았지? 그러면 너는 내 목을 앙! 물어뜯어버려야 돼. 알았지?
난 그런 거 몰라요.
타투야, 내 말 듣고 있어? 어? 타투는 너무 속상해. 내가 만약에 좀비가 돼서 타투 물어뜯어도 그냥 타투 물어뜯김 당할 것 같아. 나 안 물고. 무잉. 우리 타투 귀여워. 엄마 속상해. 우리 새끼. 꽁찌는 분명히 내가 좀비가 되잖아? 꽁찌한테 한번 해볼까? 타투랑 되게 다른 반응을 보일걸? 우리 꽁찌는. 꽁찌 놀랐어. 꽁찌 놀랐어. 어구? 떨어졌어. 꽁찌야, 타투 손 위에 앉으면 어떡해. 타투 형아 손 위에 왜 앉아? 이게 타투 손이에요, 여러분. 저기 왜 앉아있는 거야? 야, 물지도 않았잖아. 뭘, 앙! 야, 왕! 아, 물지도 않았는데, 우리 꽁치 너무 엄살이 심해. 엄마, 만약에 까꿍이가 좀비가 된다면.